시뮬레이션을 하나 해봤는데 팔십삼 년생 사십 세를 기준으로 해서 기대여명이 팔십일 세로 나와요. 은퇴 나이가 육십 세라고 가정을 할게요. 저축 가능한 기간이 이십 년이고 은퇴 후에 모은 돈으로 생활해야 되는 기간이 이십일 년이 되겠죠. 현재 금융자산이 한 일억 정도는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수입이 오백이고 현재 월 사백 정도 쓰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디씨에도 한 오천만 원 있다라고 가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은퇴 후에 월 생활비를 오백만 원 정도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 요즘 시세로 오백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쓰려면 은퇴하는 시점에는 칠백오십팔만 원이 필요해요. 그리고 팔십 세가 되는 시점에는 한 달에 천백칠십만 원이 있어야 요즘에 오백만 원 수준의 이제 소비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아, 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그게 적용된 거.
그렇죠, 그렇죠. 맨 위에 보면 인플레이션의 이 점 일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미래의 인플레이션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과거 이십삼 년치를 분석을 해서 평균값을 쓴 거고, 이런 경우에 이분이 요즘 시세로 오백만 원어치의 생활을 하려면 은퇴 후에 생활비 총액이 이십사억 원이 나와요. 지금 현재 가치로 계산하면 십육억 정도 돼요. 나는 이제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보통 예금을 먼저 하게 되잖아요. 예금을 하게 되면 이제 예금도 이자를 받으니까 이분이 얼마나 예금해야 되느냐 그걸 계산을 해본 거예요. 매달 삼백오만 원을 저축을 하면 육십 세에 은퇴해서 쓸 돈을 다 모을 수가 있어요. 예금 금리는 삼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줄 것이다. 이 삼 점 사 퍼센트도 과거 이십삼 년 동안 우리나라 예금 금리 평균이에요. 인플레는 이 퍼센트가 있지만 예금도 이자를 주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자가 나온다 라고 가정했을 때 이분이 한 달에 삼백오만 원을 예금을 꾸준히 하면 은퇴 준비가 돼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분이 한 달에 오백 벌어서 사백을 써요. 그래서 저축 가능 금액이 백만 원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삼백만 원 저축을 못 하잖아요. 그렇다고 이분 보고 너 지금 사백 쓰는 거를 이백만 써. 그렇게 해서 삼백을 만들어서 저축해 라고 하면 불가능하죠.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근데 만약에 이분이 예금이 아니라 투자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투자를 했을 때 여기 팔 퍼센트 수익률이 만약에 나왔다 라고 가정했을 때 이분이 한 달에 저축해야 되는 돈이 이십육만 원이에요. 예금으로는 삼백, 투자를 하면 이십육만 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랑 팔 퍼센트.
네. 별 차이가 안 나죠. 돈은 거의 열 배가 넘게 차이 나잖아요.
네.
이십육만 원, 삼백만 원. 근데 수익률은 얼마 차이가 안 나잖아요. 이게 복리 효과 때문에 그래요. 굴릴 기간이 지금 사십 세니까 육십 세까지 이십 년이 일단 남았죠. 그동안 저축하면서 굴리죠. 육십 세부터 팔십일 세까지는 인출하면서 또 계속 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의 투자 기간은 사십 년이에요. 어마어마한 복리 차이가 나죠. 칠십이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원금이 두 배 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에요. 내가 만약에 칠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이 난다라고 가정을 하면 원금이 두 배 되는데 십 년 걸려요. 근데 만약에 칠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이 나는데 지금처럼 투자 기간이 사십 년이다. 그러면 원금이 두 배를 네 번 할 수 있죠.
이의 사승이 된.
맞아요. 이게 사승이 돼요. 열여섯 배. 엄청난 금액이죠. 그래서 보통 투자를 할 때 종잣돈 중요하고 수익률도 중요하고 투자 기간도 중요한데, 종잣돈을 얼마 모아야 되고 종잣돈이 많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건 종잣돈이 아니에요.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투자 수익률하고 투자 기간이에요. 종잣돈이 적어도 돼요. 오십 대인 분들은 한 육십 세까지 십 년밖에 안 남았어요. 삼십 세인 분들은 육십 세까지 삼십 년이라는 기간을 갖고 있어요. 그 둘이 똑같은 수익률을 낸다고 했을 때 돈의 차이가 엄청나죠. 투자를 왜 일찍 하라고 하냐 하면 오래 사는 건 내가 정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종잣돈의 크기를 내가 정하긴 어려워요. 그런데 투자 기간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가장 유명한 투자자가 워렌 버핏인데 오륙십 년 동안 낸 수익률 연평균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버핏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사람들이 그런 생각은 안 하잖아요. 근데 난 이십 퍼센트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착각하죠. 왜냐하면 자기가 뭐 샀는데 그게 삼십 퍼센트 올랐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오르니까. 그럼 일 년에 이십 퍼센트는 아무것도 아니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실전을 해보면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라는 걸 나중에 알게 돼요. 이거를 귀찮고 뭐 번거롭고 나는 종잣돈이 없으니까 나중에 할래 라고 미루는 순간 이 투자 기간이라는 귀중한 리소스를 버린 거예요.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수익률 차이가 뭐 삼 퍼센트나 팔 퍼센트나 뭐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차이는 아닌데 실제 이분이 저축해야 되는 돈은 열 배가 차이 나는 거예요. 한 달에 이십육만 원만 저축을 하면 되기 때문에 자기가 저축 가능 금액 백만 원 중에서 네, 가능하죠. 실현 가능한 노후 준비. 금액마다 다르고 주택연금 신청자의 나이마다 좀 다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서울의 십억 초반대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 백만 원에서 백삼십, 사십만 원까지 또 받을 수 있어요. 국민연금 이백에 주택연금까지 하면 삼백만 원이 되잖아요. 문제는 사람들이 만족을 못해요. <laughs> 너무 적은 거예요. 거기서 되게 문제가 뭐냐면 국민연금 육십오 세부터 받거든요. 그때까지 생활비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육십오 세까지 일할 수 있느냐? 거의 없어요. 명예퇴직이나 권고사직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뭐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에 회사를 관둬야 돼요. 그러면 국민연금 받을 때까지 십 년이 넘게 남았어요. 그 모은 돈 가지고 써야 돼요. 두 번째는 국민연금이 연금개혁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규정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는 더 내게 바뀔 거고, 더 늦게 받거나 적게 받거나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작아질 수 있다. 그리고 노후에는 이제 병원비라든지 어떤 특이한 일이 생길지를 몰라요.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을 살기 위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연금 있으니까 그것만 막연히 믿고 간다, 이거는 절대 불가능한. 그리고 은퇴 준비에서는 자녀를 리스크라고 해요. 장수 리스크만큼 무서운 게 자녀 리스크예요. 왜냐면 직장생활 뭐 성실히 하고 한 삼십 년 일하시고 하면 은퇴할 때 퇴직금이 몇 억은 있거든요. 삼십 년 일했으니까 퇴직금을 받았는데 그때쯤에 자녀가 결혼을 해요. 그럼 결혼 비용 몇 천만 원, 뭐 혹은 억 단위까지 보태주고, 그러면 이제 부모 노후 준비할 돈이 없는 거예요. 최고로 위험해요. 자녀 리스크가. 다른 것보다. 현실을 자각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자녀 일은 자녀가 알아서 하게끔 둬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정말 은퇴 준비 다 되고 한 달에 오백씩 캐시 플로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거에서 남는 돈 도와줄 수 있죠. 도와준다고 접근해야지 내가 해결해 준다라고 접근하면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노후 준비 안 돼 있어서 우리나라 이제 노후 빈곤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오이시디 평균의 세 배가 넘어요. 오이시디 평균이 뭐 십삼, 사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사십 퍼센트, 열 명 중에 네 명 빈곤한 노후를 보내고 있거든요. 미리미리 준비를 안 했다는 것도 있지만 준비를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자녀라는 분석도 많거든요. 그리고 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녀한테 좋은 부모가 어떤 건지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결혼할 때 우리 부모님이 뭐 전세하는데 조금 보태줬어, 결혼 비용 보태줬어, 당연한 거 아니야? 부모도 당연하다고 생각했어. 근데 문제는 거기서부터 십 년, 이십 년 후에 부모가 한 칠십이 됐는데 은퇴 자금을 다 써버렸어요, 자녀한테. 그리고 자기 돈이 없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국민연금 조금, 그 다음에 뭐 주택연금, 주택연금도 못 받아요, 이런 분들은. 왜냐하면 자식이 그 집은 팔면 안 된다, 나한테 물려달라 이런 얘기 하거든요. 실제로 부모들이 이제 마음이 약하니까 주택연금도 못 써요. 그럼 국민연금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받는 거 가지고 생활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아파트 관리비 내고 기본적인 식생활 하고 나면 없어요, 그 돈. 자녀한테 손을 벌릴 수밖에 없잖아요. 좋아할 수가 없죠. 자기도 빠듯한데 맞벌이 하면서 애 키우면서 아파트 뭐 할부금 갚으면서 빠듯하게 살고 있는데 부모님이 너무 살기 어려워. 뭐 한 달에 백만 원씩 줄 수가 없잖아요. 자식이 부모를 만나러 가기가 쉽지 않죠. 오히려 결혼할 때 뭐 힘들겠지만 너네가 잘 모아서 해라 하시고 본인 노후 준비를 하셔야죠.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났을 때 손주를 데리고 우리 집에 오면 용돈을 주는 거예요. 그때 자식한테 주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네, 봉투에 담아서 현금으로. 좋죠. 서로 관계가 오래오래 서로 즐겁게 볼 수 있는, 저도 자녀가 있지만 뭐 쉽진 않은 문제긴 한데 그런 부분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저축을 안 하고 투자 활동도 안 하고 당연히 그런 아름다운 노후는 없는 거예요. <laughs>
작가님은 그런 자녀 리스크 대비가 그럼 다 되신 건가요, 지금?
자녀 리스크를 대비하는 방법은 어, 닥쳐봐야 알아요. 이런 이론은 저도 다 알고 있죠. 알고 있지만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학교를 다니고 있으니까 교육비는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는 지원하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지만, 뭐 제가 여유가 되면 또 지원해 줄 수도 있고, 원칙이 그거죠. 내가 나의 배우자와 노후 생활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게 되어 있다면 어느 정도 지원해 줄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되어 있으면 못한다. 그런 원칙을 이제 기억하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한 달에 딱 삼십만 원. 하루에 만 원이잖아요. 이제 삼십 세부터 삼십 년간, 그럼 육십 세까지죠. 굴리게 되면 육십 세에 이제 모이는 돈이 오억 구천만 원 정도 모여요. 그리고 이 돈을 계속 또 굴리면서 매년 오천이백오십만 원을 인출을 하는 거예요. 여기 인출하면 종합소득세가 나와요. 팔백만 원을 내고 세후로 사천사백만 원 정도를 쓸 수 있는데, 이게 월로 환산하면 삼백칠십만 원 정도가 돼요.
이 삼백칠십만 원을 구십 세까지 꺼냈을 수 있어요. 괜찮은 노후 준비가 될 수 있죠. 여기서 핵심 뭐냐면 이티에프를 가지고 절세 계좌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세금 차이로 수익률이 연 이 퍼센트 정도 차이 날 수 있어요. 이 퍼센트 굉장히 크죠. 절세 효과가 있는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이런 계좌에서 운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펀드보다는 이티에프가 비용이 더 저렴해요. 사고팔기도 수월하고. 그래서 이티에프를 이용해서 투자를 해라. 그렇게 했을 때 실제 수익이 나냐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계좌를 계속 매달 공개를 해왔어요. 벌써 오 년 십 개월 정도 지났는데 계좌 수익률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누적으로. 연환산으로 계산하면 십 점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세액공제를 또 포함하게 되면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돼요. 세액공제를 무시하면 안 돼요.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십 퍼센트가 난 거는 약간 운의 영역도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굉장히 많이 빠졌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하락을 많이 했어요. 어떤 해에는 또 많이 좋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보여드리는 거죠. 공유를 하고, 어, 나도 손실 났다. 그리고 나도 수익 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좀 힘내시라고. <laughs> 네. 저는 수익률 팔, 구 퍼센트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중요한 건 이걸 실천을 못 한다는 거죠. 그 뭐 이 년, 삼 년 해가지고 아 수익률 안 나네 뭐 이런 거 버려버릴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고 정말 꾸준히 해야 돼요. 시간의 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산을 이제 배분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가장 수익이 좋은 게 주식이거든요. 절반 정도를 투자를 해요. 이제 어느 나라 주식을 해야 되냐 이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어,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분산하면 돼요. 선진국도 하고 신흥국도 하는 거죠. 즉 미국도 하고 한국도 하고, 신흥국에는 중국, 인도, 한국 이런 나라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오십 퍼센트를 세팅을 하고 이티에프로 고르면 돼요. 이티에프로 고르는 건 이제 어렵지 않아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들 중에 보수가 싸고 거래량이 많은 고르고, 그 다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주식이 하락할 때를 대비하는 자산이에요. 얘가 막 가격이 막 올라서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주식이 하락하게 되면 포트폴리오가 이제 망하잖아요. 그거를 보호해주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중에 삼십 퍼센트는 국채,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금 이렇게 들어가요. 국채도 한국 국채랑 미국 국채를 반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금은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오르지 않?
투자자마다 관점은 달라요. 뭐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이 혹은 나스닥이 이게 적정한데 지금 여기 있으니까 너무 오른 거야, 너무 비싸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산 배분 관점에서 금이 달러랑 움직임이 달라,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러가 빠질 때 금이 올라, 달러가 올라갈 때 금이 또 빠지기도 해요. 서로 이렇게 상쇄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질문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니 그렇게 서로 반대로 움직이면 제로섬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제로섬이 아닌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rebalancing 보너스라고 해서 주식이 빠질 때 달러나 금이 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비싸진 금을 일부 팔아서 싸진 주식을 사는 거예요. 고가 매도, 저가 매수죠. 언젠가는 주식이 다시 오르겠죠. 근데 내가 싸게 샀잖아요. 그러면 또 언젠가 빠지겠죠. 그럼 다시 비싼 얘를 팔고 일부 얘를 또 사요. 고가 매도, 저가 매수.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지금 얘가 얼마냐, 지금 얘가 비싸냐 싸냐를 보지 않아요. 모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은 상관관계예요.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이랑 같이 가져갈 이유는 없어요. 얘네 둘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아요. 같이 움직여요, 같이. 그럼 이 조합에서는 둘이 캐릭터 겹치기 때문에 둘 다 넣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르게 움직이는 애가 필요한 거예요. 네, 근데 그걸 이해하게 되면 투자가 생각보다 안 어렵죠. 그리고 매번 뭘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됐잖아요. 트럼프의 어떤 정책들이 주식 달러 금리를 올릴 것이다, 뭐 이런 예측들이 많이 있어요. 전망과 예측을 기반으로 투자를 하려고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 인간의 본성이에요. 미래를 예측하고 싶어요. 개구리가 울면 비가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식의 예측을 통해서 인류가 생존했기 때문에 예측을 하고 싶은 본능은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투자를 할 때도 그걸 하고 싶은 거죠. 예측이나 전망이 무조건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라 어, 안 맞을 경우에 큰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하자, 뭐 이렇게 말씀을 보통 드리죠. 예. 제가 원래는 이제 은행원이었어요. 부지점장으로 영업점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상품을 팔아야 돼요. 펀드를 많이 팔죠. 펀드가 고객한테 진짜 좋은 펀드냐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제가 이제 금융 공부를 따로 했으니까 뭐 금융공학 대학원도 나왔고 하니까 이걸 분석을 하는 방법을 조금 알아요. 아니까 어, 이 상품은 너무 위험하다. 제가 판단이 되는 거죠. 고객한테 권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상품 중에 일부는 판매 수수료가 많아요. <laughs> 은행의 수익이 많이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많이 팔라고 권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고객한테 그런 상품을 추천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저도 월급 받는 은행원이었으니까. 근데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이게 더 좋은 건데 이건 심지어 은행에서 팔지도 않아. 효율적인 상품은 생각보다 적고 얼마 안 됐지만 모 은행에서 어떤 펀드들 때문에 이제 사고가 터져가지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신문만 찾아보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직원이 아무리 친절하다고 해도 선뜻 몇 억의 노후 자금을 한 상품에 이렇게 확 넣을 때는 충분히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투자가 무조건 위험하냐? 그건 아니에요. 분명히 알아둬야 하는 게 예금도 위험해요. 예금도. 금리를 주잖아. 세금 뗐죠? 근데 물가를 딱 계산해보면 어? 마이너스 났네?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돈보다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이 적어진 거예요. 물가가 오르면 그만큼 올라줘야 되는데 예금이 무조건 안전한 것만은 아니다. 그리고 그냥 은행에 가서 하면 되잖아. 그게 아니에요. 연금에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금융 지식을 좀 쌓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금융 교육을 제대로 안 시키잖아요. 초중고 내내 금융교육 받아본 기억이 없어요. 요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잘못은 아니에요. 근데 앞으로도 계속 몰라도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공부를 해서 지식을 좀 쌓아야 돼요. 그런 거가 좀 필요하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